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태아부터 노후까지 보험 가입 플랜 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생애 주기별로 어떻게 보험 가입하는 게 좋은 건지 한번 전체적으로 쫙 설명드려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임신해서 출산하시고 그 자녀 보험이 성인 보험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차트 하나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이거 설명드렸더니 이게 이해하기가 가장 좋다 그런 얘기가 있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그래요. 뭐 보험에 여러 관점이 있지만 이런 관점도 한번 잘 기억하시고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은 있는데 생애 주기별로 보험 가입을 이런 식으로 하면 딱 좋겠다. 적당하게 준비하면 되는 거잖아요. 성인이면 어떻게 됐죠? 성인이면 저희가 투 플러스 원만 준비한다 그랬죠. 투는 실비보험하고 삼 대 질병 진단비보험, 그리고 자녀가 있으면 정기보험 하나 준비해서 사망보험금을 자녀가 사회생활 시작하는 나이대까지만 적당하게 준비하면 된다. 그러면 사십 세 남성이 사망보험금 일억 원을 준비할 때 건강체면 한 만 삼천 원 정도면 가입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를 종신보험을 하면 뭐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상속까지 준비할 필요 없다는 거죠. 사망보험금을 저렴하게 정기보험으로 준비하면 되고, 태아 때는 어떻게 해요? 태아 때는 태아 실비 하나, 그리고 태아 종합보험 하나, 그 두 개면 되잖아요. 태아 종합보험도 삼십 세 만기로해서 저렴하게 핵심으로만 준비하자. 뒤에 설명드릴 건데, 또 온라인으로 가입하면 만 원 아래로 준비가 되니까 실비 하나, 태아보험 하나, 두 개 가입하면 한 사, 오 세 정도 되면 한 사람당 만 오천 원이면 된다 이거죠. 자녀 둘이면 삼만 원, 사십 대 남성이면 한 구만 원, 십만 원, 삼십 대 아내분이라고 하면 육만 원, 칠만 원. 그래서 사 인 가정 하면 이십만 원이 나오는 거죠. 물론 일 세대, 이 세대 실비가 있으면 그거보다 조금 비싸서 삼십만 원 아래로는 다 할 수 있는 거고, 사 세대로 다 했으면 이십만 원, 일, 이 세대가 포함되어 있으면 삼십만 원 안으로 사 인 가족 보험료가 준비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생애 주기, 임신해서 출산, 그리고 쫙 이렇게 있어요. 백 세까지. 처음에 보시면, 자, 어머니가 자녀 임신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임신을 인식하고 나서 병원 가서 확인되면 바로 집에 와서 태아 실비랑 태아보험을 집에서 인터넷으로 가입하자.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죠. 요거 자꾸 뒤로 미룰 게 아니에요. 출산 때까지 보장도 못 받는데 뭐하러 일찍 가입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런 거에 돈 아낄 때가 아닙니다. 아이가 기형아 검사나 여러 검사하기 전에 가장 건강할 때 요거 가입해주면 태아 실비 가입하면 백 세까지 보장이 끝나버려요. 가장 중요한 보험이 요때 끝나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태아보험이 중요한 게 아니고 태아 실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출산에 보험에 공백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출산 전에 가입하는 거고, 병력 생기기 전에 가장 빨리 가입하는 거다. 그거죠. 그래서 태아 실비 하나 가입했고, 태아보험을 온라인 상품으로 어린이 보험 하나 가입하면 삼십 세 만기로 준비하면 만 원 아래로도 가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보험다모아 통해서 몇 개 있었잖아요. 제가 뭐 예전에도 영상 많이 만들어 드렸죠. 이런 거 다. 이렇게 준비할 수 있다.
여기에 최근에 뭐 우체국에서 나온 임산부 보험 하나 무료로 가입할 수 있는 공익보험 있잖아요. 그것까지 하나 더 하면 뭐 금상첨화죠. 그렇게 한 세 개를 여기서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두 개를 딱 가입하면 된다. 그러면 출산하면, 지금은 태아보험이고 삼십 세 보장인데 출산하면 태아보험이 어린이보험으로 자동으로 바뀌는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보험회사에 자녀 출생한 거 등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뭐 이름도 모르고 생년월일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태어났으니까 그걸 정식으로 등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삼십 세까지 보장이 되고 두 개가 진행이 된다. 그러다가 이제 이십 대에 자녀가 사회생활 시작할 나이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죠? 그때부터는 성인보험으로 넘어간다. 그거죠. 뭔가 이제 여의치 않으면 이십 대 초반에 하셔도 되고 이십 대 후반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삼십 대 하셔도 괜찮긴 한데 어린이 보험이 삼십 세까지 만기니까 그 전에 하나 준비하는 게 좋죠. 이거 끝나기 전에. 그럼 이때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하나 가입을 하시면 된다. 그럼 실비 살아있죠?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하죠? 그럼 이 플러스 일 중에 이가 가입이 되는 거예요. 이거 가입하고 나서 이제 중첩되니까 태아보험, 어린이보험은 삭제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요 두 개만 끌고 나가는 겁니다. 그죠? 뭐 어렵지 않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은 언제까지? 여기 팔십 세 만기까지만 준비하자. 실비는 백 세로 가되 삼 대 진단비는 팔십 세로 하자. 왜 팔십 세로 하면 되는지 제가 뭐 여섯 가지 정도 이유 들어서 여러 가지 설명드린 게 많을 거예요. 효율이 떨어진다는 거죠. 삼십 세에서 구십 세, 백 세까지 가면 육십 년, 칠십 년을 이 보험으로 가입해야 되는데 효과가 떨어지죠. 화폐가치 하락도 그렇고 보험료도 비싸고 미래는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팔십 세 이후에 생활비가 그렇게 많이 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진단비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또 그냥 사망하시는 경우도 많으니까 그냥 실비 하나 최대한 끌고 나가는 그런 플랜으로 가는 게 좋다는 거죠. 어차피 보험료 비싸면 다 해지됩니다. 중도에. 그래서 핵심적인 것만 중요하게 가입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대 질병 진단비를 팔십 세 만기로 하면 지금 이가 완성이 됐다. 그죠? 요 두 개만 끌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결혼할 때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자녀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배우자랑 같이 이야기하셔서 이때 정기보험 그냥 가입하시면 됩니다. 정기보험은 뭐예요? 정해진 기간 동안만 보장을 받겠다. 사망보험금을. 그래서 자녀가 사회생활 시작하는 나이 한 육십에서 육십오 세 부모 나이로 이 정도 되면 자녀가 한 이십 대 중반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부터는 자녀가 돈 벌기 시작하는데 부모가 사망해서 사망보험금 물려주는 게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라는 거죠. 부모가 조기 사망하는 그 위험에 비하면 이때의 위험은 현저하게 낮아져 있는 거죠. 자녀가 돈 벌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때까지만 저렴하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만 원대에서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에서 플러스 원까지 이 플러스 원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뭘 더 가입해요? 이게 끝이라는 거죠.
건강 관련해서는 보장성 보험 가입하는 게 요게 끝이다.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할 때 여유가 좀 되면 상해후유장애, 질병후유장애 정도 가입하시면 좋고요. 그죠? 거기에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여기에 넣으시면 좋죠. 그리고 이거는 일반적인 자녀와 성인에 대한 플랜이니까 모두 다 운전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시는 경우다라고 하시면 그러면 운전자 보험 하나 저렴하게 준비하시면 된다. 저번에 보험다모아 보니까 만 원 아래에도 한 열 개 정도 상품이 있더라고요. 그중에 비교해서 적당한 거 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형사합의금. 요즘에 다 이억 정도로 나오니까 형사합의금 이억 원 정도 준비되는 걸로 그냥 적당하게 하셔도 큰 문제 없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렇게 운전자 보험 준비하시고 일배책도 여기 삼 대 질병보험에 넣으셔도 되고 안 되면 운전자 보험에 넣으셔도 된다. 근데 운전자 보험에 넣으려면 지금 보험다모아 통해서 온라인 상품을 가입할 때는 만 원이 좀 넘어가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그냥 설계사분 만나서 만 원대에 딱 맞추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방법도 괜찮죠. 근데 일배책이 이미 가족당 한 두 개 정도 있으시면 꼭 안 넣으셔도 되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에 후유장애 정도만 넣으셔도 되고, 근데 형편이 조금 넉넉지 않다. 그럼 후유장애 다 빼시고 삼 대 진단비만 잘 끌고 나가자. 그렇게 플랜을 잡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방법으로 보험을 끌고 나가면 되는데, 하나 걱정되는 게 뭐 있어요? 아, 태아보험을 삼십 세 만기로 하니까 나중에 성인 투 플러스 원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할 때 여기 뭐 큰 병력이 생겨서 요거 보험 가입이 안 되면 어떡하지? 그거 걱정하는 거 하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만약 가입 안 돼도 사실 생각해 보시면 태아 실비가 살아있어요. 이때 가입했잖아요. 태아 실비를. 태아 실비 백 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은 이거에 비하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뒤에 좀 더 설명드려보면 왜 삼십 세 만기로 하느냐? 저렴한 보험료죠. 그리고 꼭 필요한 기간 보장하는 거예요. 태아보험, 자녀보험을. 팔십 세, 백 세 만기는 화폐가치 하락에 크게 노출되죠. 성인도 우리가 팔십 세 만기로 가입하는데 태아보험, 어린이보험을 백 세 만기로 가입한다는 건 효용이 너무 떨어진다. 저 그렇게 보는 거예요. 보험료는 비싸지고 받는 금액은 자꾸 화폐가치 하락 때문에 떨어지잖아요. 그 효율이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큰 병력이 발생하면 성인보험 가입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는데, 자, 삼십 세 만기짜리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병력이 발생해서 성인 돼서 가입이 제한되는 거는 결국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뭐 정기보험을 일단 별도로 두고, 근데 이럴 가능성도 매우 작아요. 웬만해서 다 가입됩니다. 요즘에. 암 걸려도 완치되면 일 년 지나면 가입되는 시대예요. 유병자 보험, 간편심사보험 종류별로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가입하고 싶으면 웬만하면 다 가입돼요. 그래서 처음에 간편심사 상품으로 가입하시다가 이제 건강 조건 좋아지고 고지 조건 좋아지고 건강관리가 좀 되시면 그때 건강치료로 갈아타시는 방법도 되고, 특별히 너무 상황이 안 좋아서 삼 대 질병 진단비가 가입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보험료 낼 돈 모아서 저축하시면 돼요. 이십 대 중반에 내가 삼 대 질병보험 가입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여건상 뭔가 도저히 안 되는 상황이에요.
과거 병력 때문에. 그럼 그 돈 모아가면 되는 거예요. 암, 뇌심 가장 많이 걸리는 시기가 언제예요? 육십 대 이후잖아요. 그러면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보험료 낼 돈 모아가지고 월 십만 원씩만 저축해서 투자하시면 된다는 거죠. 병원비 통장 개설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적금 계산기, 복리 계산기 한번 돌려보면 십만 원씩 매달 사십 년간 육 퍼센트 수익만 매년 볼 수 있다. 그렇게 하면 일억 칠천이 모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암, 뇌심 가입하는 게 암 오천, 뇌심장 삼천씩 하죠. 그럼 오천, 삼천, 삼천. 그럼 한 일억 천이네요. 다 합해도. 근데 일억 칠천이 모이잖아요. 육 퍼센트 수익만 나면. 계속 이렇게 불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육 퍼센트보다 더 수익이 났다. 한 팔 퍼센트 정도 난다. 그렇게 하면 삼억 정도가 모입니다. 이게 훨씬 나을 수도 있죠. 그래서 뭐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걱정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 실비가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보험인 거예요. 실비는 지금도 보험회사가 단독으로 가입을 안 시켜줍니다. 설계사에게 수당도 안 줘요. 왜 그러겠어요? 그만큼 우리한테 유리하다는 거예요. 다른 보험은 판매하려고 막 열을 올리잖아요. 실비는 안 그래요, 여전히. 그러니까 실비가 뭐 아무리 안 좋아지고 어쩌고 뭐 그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 봐야 다른 보험보다 우리한테 유리한 게 실손보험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이 그냥 삼십 세 만기로 끊어서 요 정도로 가입하시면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월보험료가 줄어야 보험을 끝까지 유지하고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의 월보험료를 줄여서 그 돈을 바로 노후자금으로 돌리셔야 돼요. 그래서 노후 파산을 막아내는 게 백 배, 천 배 중요한 거예요. 보험은 실비 하나, 삼 대 진단비 하나 그 정도 있으면 큰 문제 별로 안 생긴다. 자꾸 새로 나오는 특약에 속아서 뭐 자꾸 갈아타고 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요런 관점 꼭 하나 기억하시고 자녀부터 성인 될 때까지 노후 시기까지 이렇게 잘 끌고 가시고 리모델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